이번 건 뭐 다름 아니고 아펠리오스 이번 시즌 아이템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뭐 어떻게 가는지, 뭐 폭갈 징수 뭘 가야 되는지, 그리고 뭐 좀 필수적으로 들어야 되는 룬, 뭐 이런 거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일단 폭갈 이제 vs 징수 이걸 좀 설명드리고 싶었는데, 일단 뭐 간단하게 비교하면 이제 폭갈 3,200원, 그리고 이제 BF 하이템 또 뭐 있냐? 일단 뭐 장점, 위에 건 단점으로 할게요. 이건 단점이에요. 단점. 장점은 이제 유틸성? 이제 뭐 그 이속 빨라진 거 하고, 이제 공속도 챙기고, 이런 그냥 이것 때문에 아펠이 또 뜬 게 좀 있는데 지금. 근데 저는 이 단점이 너무 크다 봐요. 폭갈이 너무 비싸요. 3,200원. 솔직히 3,200원 말고 그냥 3,000원 이게 적당하다 생각하고, 이게 왜 그러냐면 징수를 이제 비교하면 징수 3,000원, 그리고 이제 물간 붙어있고, 하위템? 뭐야, 톱날, 꽃갱, 망토. 그냥 하이템도 그냥 뭐 뽑아도 이 두 개만 뽑아도 라인전이 되게 좋고, 가격도 그냥 싸가지고 말려도 뽑을 수 있는, 그냥 가격적으로도 그냥 아이템 효과로도 그냥 징수가 그냥 밀릴 수가 없다. 이게 이제 제가 또 시즌 바뀌어서 폭갈 많이 갔던 이유는 좀 시즌이 바뀌었으니까 좀 아이템 새로운 거 가고 싶어가지고 폭갈 다시 돌아왔겠다, 폭갈이 좀 그리웠었는데 폭갈 돌아왔겠다 그냥 폭갈 한 건데, 이게 하면서 그냥 이제 뭐 폭갈이 이제 뭐 첫 기한 때 이제 BF가 바로 뽑으면 그냥 좋음. 그게 또 승률이 많이 주고 있고. 근데 이게 안 되는 순간 그냥 개꼬여, 개꼬임. 새총이랑 <laughs> 망토로 라인전하기. 이게 그냥 어지럽다는 거예요. 그냥 어질어질. 그냥 폭갈이 3,200원 비싼 것도 있는데 하이템에 BF까지 있다는 거. 물론 이 BF를 뽑으면 이제 세고, 포깔이 근데 이게 좀 웃긴 게 포깔이 뭔가 나오면 포깔 나올 때 <laughs> 뭔가 <laughs> 약해지는 느낌? 이거는 뭐 제가 뭐 좀 억지로 갈 때 많아서 그런 걸지 몰라도 이제 BF 들고 있을 땐 센데 이제 갑자기 포깔을 뽑으면 뭔가 약해지는 느낌. 포깔이 뜨면 <laughs> 1코 포깔만 들고 있을 때 뭔가 좀 약한 느낌이 있는데, 이게 포깔이 또 왜 그러냐면 또 이제 뭐 충전형으로 이제 딱 한 대만 이렇게 세지는 거다 보니까 그걸 또 잘 활용해야 좋은데, 이게 또 뭐 미니언 먹다가 싸움 날 수도 있는 거고, 그냥 그게 포탑 때리다가 좀 뭐 다른 데 흘러갈 수 있는 그런 것 때문에 100% 또 활용 못할 때가 많죠. 솔직히 그냥 그거는 뭐 인지를 한다 해도 하기 힘든 부분이고, 물론 생각하면 또 뭐 할 수는 있지만 이게 또 상황마다 다르니까. 아니 뭐 그런 것들이 이건 뭐 큰 거 아닌데 그냥 그런 것도 좀 느껴지긴 한다. 그냥 그런 건 이제 뭐 하기 나름이니까. 근데 저는 그냥 이 두 개 그냥 BF 아이템 포깔 3,000원. 제가 보기엔 포깔이 점점 안 쓰이면 가격이 바뀔 것 같긴 한데 하이템은 절대 안 바뀔 것 같은데, 예전 기억상으로 이제 그 절정으로 이제 포깔이 이제 절정 화살 하이템으로 포깔이 나왔었는데 그때는 그냥 부담 없었지. 그때는 3,000원인 걸로 기억하고. 아무튼 너무 비싸다. 이거는 뭐 가격을 안 바꿔주는 이상 가격이 좀 그렇다. 저는 잘 풀렸을 때 이제 첫 기한 때 BF가 나온다 해도 포깔을 안 갈 것 같아요. 그냥 징수가 너무 좋아. 그냥 징수가 그냥 좋아요. 그냥 이 아펠로 이제 부족한 모든 걸 챙기는? 그냥 뭐 다 있어. 물관 너무 밑에 있다. 물관, 치명타, 그냥 공격력. 이게 뭐 포카 징수는 5,000원, 공격력 50이고 포깔이 55일 텐데, 아 그래도 그냥 징수가 좋. 그냥 징수가 가격적으로 좋고 그냥 킬 따면 25원 주는 거, 25원도 주고 이제. 그리고 이게 포깔, 그럼 또 그게 있어. 그냥 <clears throat> 포깔 징수를 같이 가면 되잖아. 근데 이러면 이제 치명타 템을 이제 4개 갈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포깔, 징수, 이제 그럼 인피, 그냥 도미닉 이 두 개는 지금 필수니까 가면 치명타 100% 이제는 못 간단 말이야. 그럼 이제 뭐 이제 갑궁이 이제 뭐 공속템, 루난 뭐 유령무희 그런 것들을 못 가는데 이게 좀 이게 좀 메인이 되면 둘 중 하나는 메인이 돼야 되는데 이게 같이 가버리면 이제 이런 좀 필요한 템을 또 못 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애매해요. 저도 이걸로 많이 했었는데 하면서 그냥 좀 템이 좀 부족하다? 공수템 가야 될 거야, 뭐야, 치명타템 가야 될 걸 못 간다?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좋긴 뭐 하라면 하는데 이제 포칼이 이제 좀 공수템 대체할 수 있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근데 또 좀 그렇긴 하다. 그냥 포칼이 너무 비싸. 그냥 포칼은 너무 비싸가지고 좀 그럴 것 같아요. 징수가 그냥 좋은 것 같아. 그냥 전 시즌이랑 똑같이 징수가 좋다. 여기서 바뀌려면 징수가 좀 뭐 가격 비싸지고 이제 포칼템이 좀 싸지는 그런 그림 아닌 이상 아펠은 그냥 징수가 더 좋아요. 뭐 라이엇 보고 있으면 포칼 버프 해주세요. 이게 좀 너무 거품이 껴있어. 그래서 저는 포칼 뭐 전에도 말했다시피 뭐 안 갈 것 같고요. 아, 물론 필요한 조합이 또 있긴 한데 뭐 상대가 달라붙는 조합이거나 이게 그 포칼만이 할 수 있는 그게 있긴 해. 포칼 순간 이속으로 붙어서 이제 킬 보는 이게 뭐 옛날엔 돌풍으로 킬 본다 하면 이제 포칼이 그 자리를 좀 대체해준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런 거 있으면 포칼이 좋고 참 필요할 때도 있긴 한데 그냥 뭐 징수라는 뭐 완벽한 팀이 있어가지고 저는 포칼은 추천드리지 않네요. 그렇다면 이번 시즌 템트리 뭐 어떻게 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뭐 쉽습니다. 그냥 뭐 전 시즌 똑같이 징수, 인피, 도미닉 뭐 이런 순서대로 가면 되고 치명타가 75%니까 이제 뭘 가야 되냐. 여기선 좀 이제 상황별인데 저는 이제 패치되고 나서는 이것도 괜찮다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걸 이제 2코어로 가는 이것도 그냥 초극딜 느낌으로 괜찮은 것 같고 일단 이거는 아직 제가 좀 더 해보고 딜이 좀 딜은 뭐 이게 제일 셀 것 같아. 근데 일단 이거는 좀 보류하고 뭐 정석 느낌 원래 있던 대로 하면 이제 뭐 철갑궁 이거 아니면 이제 뭐 공속템 가는 건데 보통이면 철갑궁인데 철갑궁이 원딜 쪽에서 너프를 뭐 너무 받아가지고 피업도 없고 아, 그 뭐 생명 흡수가 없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없는 거보단 있는 게 낫다 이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치명타 4코어 가고 이제 두 개를 더 갈 수 있죠. 신발이 빠지니까. 그럼 이제 뭐 제일 좋은 건 솔직히 가엔. 제가 원래 가엔을 싫어했었는데 이제 아이템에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돈 쓰고 또 빨라지고 이런 것 때문에 가엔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가엔을 원래 안 좋아했었는데 요즘 또 원딜 메타이기도 하고 가엔이 있으면 좀 더 공격적이게 할 수 있어가지고 근데 또 가엔이 터지면 또 거의 내가 지는 느낌이 있긴 한데, 요즘은 그냥 원딜이 잘 크고 가엔 가면 그냥 그거보다 더 어지러운 게 없어가지고 요즘 가엔도 참, 참 좋고, 뭐 그 다음 피바 이렇게 두 개 가는 게 이제 정석적으로 좋고, 이제 상황별로는 이제 뭐 이렇게 AP들이 요즘 또 존나 세니까 멜모나 이제 뭐 시미터 뭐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, 뭐 제가 뭐 까먹은 게 있나요? 뭐 더 없잖아. 더 없죠? 아, 그리고 이제 이 뭐냐, 필멸자 이거 3,000원 맞나? 이거 좀 잘못 떠가지고 3,000원 맞다면 뭐. 아, 근데 이게 요즘 뭐 이거 두 개를 살짝 비교해보자면 이 도미닉이 이제 거학 효과가 있어가지고 그냥 도미닉을 가야 돼. 원딜은 이제 원딜이 이제 치감 가기엔 좀 애매한 게, 이게 원딜이 이게 거학 때문에 이거 무조건 가야 돼가지고, 물론 탱커가 없으면 상관없는데 보통이면 이제 앞라인 있어가지고, 근데 그게 없어도 이제 뭐 요즘 자체 내구력이 좀 올라와가지고 그냥 방관템으로 가도 상관없는데, 뭐 그거 따져도 그냥 뭐 필멸자도 방관 있으니까. 근데 이게 30%고 35%니까 도미닉도 좀 비싸다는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, 이게 뭐 3,300원 말고 한 3,100원이 적당하지 않을까. <laughs> 이게 뭐 종결템급으로 또 비싸다 보니까, 아 뭐 그만큼 또 뭐 거학 효과가 그만큼 좋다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좀 비싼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, 아무튼 원딜 이번 시즌은 이제 치감은 진짜 뭐 체력 많은 탱커 없으면 가는 거고, 그거 아니면 그냥 도미닉 무조건 가야 된다. 이거 뭐 어쩔 수 없어요. 그리고 이제 뭐 윤탈? 윤탈은 솔직히 이번에 또 100원 오르고 뭐 스탯이 좀 내려갔나? 아무튼 뭐 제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, 아 이게 좀 윤탈은 애매하긴 해. 솔직히 윤탈 갈 바에는 크라켄 가는 게 더 좋다. 이게 뭐 아펠 기준 말고 그냥 다른 원딜로. 아펠은 이제 윤탈 같은 거 가면 안 돼. 윤탈 갈 바엔 그냥 씨발 포칼 가. 이건 가짜 포칼이고, 윤탈 갈 바엔 포칼을 가라. 이거 포칼 3,000원 이거 뭐 그 증발하면 3,000원인데 그냥 협곡에서 3,000원 하죠. 아무튼 뭐 윤탈은 이제 공속만 올려주는 그런 거라서 아펠한테 딱히 쓸모없는 옵션이죠. 그냥 저는 윤탈은 저번에도 말했는데 리메이크 전 그 출혈됨 있는 거, 그게 더 매력적이라 생각하고, 지금 윤탈은 아펠로 포칼보다 더 가면 안 되는, 이 순서를 정해주자면 이제 이런 느낌?
징수가 제일 좋고, 그 다음 폭갈, 그 다음 이제 크라켄. 아, 예, 크라켄 윤탈. 크라켄은 이제 이게 다 좋은데, 크라켄 다 좋아. 다 좋은데 이제 치명타가 없는 거. 크라켄도 좀 치명타템으로 돌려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 드는데, 이제 크라켄이 치명타템에서 빠지고 윤탈이 이제 그 자리를 채운 느낌인데, 윤탈은 뭐 공수만 빨라지고 뭐 추가적인 게 없으니까 좀 아쉽죠. 차라리 공격력이 존나 높았으면 갈만한데 50. 그냥 뭐 폭갈 근데 55가 아니었어? 50이었어? 뭐야, 잘못 설명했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폭갈 55 아니었나요? <laughs> 아니었네? 이러면 뭐 근데 스탯으로 봐도 그냥 징수가 더 좋네. 징수도 이게 너프되고 물관 너프되고 그냥 그런 공격력도 5 내려간 걸로 기억하는데, 그래도 그냥 징수가 좋아. 징수가 그냥 이제 또 아펠 한 틱으로 못 잡는 거. 만약에 징수를 빼고 템트리 갔을 때 그냥 그 피 조금 남았을 상황이 또 나오는데, 그냥 그럴 때 하는 말이 다 뭐야? 아, 징수였더라면. 그냥 징수 가야 돼 그냥. <laughs> 징수가 필수인 느낌이고, 크라켄도 좀 치명타템으로 돌아왔으면 좋겠고, 스태틱 이런 것도 돌아왔으면 참 좋을 텐데. 그 다음 뭐 설명할 게 있나요? 그 다음 아이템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, 일단 뭐 제가 뭐 설명할 수 있는 정석적인 거는 또 다 말씀드린 것 같네요, 나름. 아님 말고요. 마지막으로 룬을 또 설명해 드릴 건데, 이게 제가 요즘 드는 룬이고, 룬은 뭐 저번에도 설명했는데 이게 간단하게 이번 시즌 필수적인 요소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. 일단 제가 정복자를 메인으로 들고 요즘은 기발까지 드는데, 기발이 전부 다 그래도 들기 좋은 점은 이제 폭갈 때문에, 뭐 제가 또 막 폭갈을 가지 말라 했는데, 뭐 만약에 진짜 기발을 든다면 폭갈 가는 건 또 좋아요. 이게 두 개 시너지가 또 나기 때문에, 만약에 폭갈 제 말 듣고 폭갈 무조건 안 가진 않을 테니까, 이제 내가 내 말이 뭐 100% 다 맞는 것도 아니고 폭갈이 또 필요할 땐 필요하니까, 만약에 간다면 기민하면 또 시너지가 있어가지고 기민함 들 땐 폭갈 가라 뭐 이런 느낌? 아무튼 저는 근데 기민함 들고도 징수트리 가는데, 이게 기발 드는 조합이 진짜 상대 poking 조합, 라인전 빡센 거 이런 것들로 드는데, 이게 그런 거 상대로 그냥 뭐 치속 들고 정복자 들고 직공 들어도 이게 존나 쳐맞다 보면 뭐 때리러 가지 못해. 그래서 라인 유지력 올려준 게 더 좋다. 그냥 다른 데 활용을 못하기 때문에 기발 드는 거지. 기발 들면 너무 약하지 않나요? 뭐 이런 말 항상 있죠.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냥 기발이라고 들어야 버티지. 다른 룬 들어서 터트리지 못할 거면 왜 들어? 의미가 없잖아. 뭐 그런 느낌으로 들어도 되고.
정복자를 요즘 좀 무지성으로 드는 느낌인데 뭐 좋습니다. 그냥 뭐 못 터트릴 것 같은 조합도 오래 싸우다 보면 터트리고, 정복자 고점이 제일 좋기 때문에 뭐 직공도 무난하고, 직공도 또 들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최근에. 근데 뭐 여전히 좀 그렇긴 해요. 치속은 이제 라인전이 좋고, 이렇게 뭐 간단하게 메인으로 설명하고, 이제 좀 필수적으로 들어야 되는 룬은 이제 살짝 승전보? 이제 이게 승전보를 못 드는 상황은 이제 기발 들 때, 이제 기발 들었다는 건 라인전이 빡센 거니까 이 생명호수를 좀 시너지 나게, 이게 기발이 또 그냥 피해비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그래서 생명호수로 좀 더 유지력을 업시켜주는 게 좋아요. 뭐 아무튼 승전보를 드는 이유는 이제 아펠이 승전보 승률이 제일 좋기도 한데, 이게 시즌 바뀌고 나서 이제 퀘스트 완료하면 어시할 때도 되게 돈 많이 줘가지고 제 기억상 200원 진짜 주거든요 이게. 아님 말고 아님 말고인데 아무튼 어시해도 돈 많이 주는데, 거기에 플러스로 이제 징수 승전보 돈으로 더 받고, 체력 회복도 좀 쏠쏠하고, 그게 또 이게 징수로 킬 땄을 땐 시너지 더 나는 거니까 이번 시즌은 골드 수급이 좋은 만큼 더 플러스 해주는 게 좋다. 그리고 아펠로 승전보 침착 이거 들지 마세요. 이거 침착 들지 말고 승전보는 들 수 있으면 꼭 드는 게 좋아요. 침착 안 드는 아펠이 이게 스킬 하나밖에 뭐 진짜 뭐 하나 이렇게 딱 돼 있는데, 뭐 정확하게 따지면 뭐 두 개긴 하겠지만, 아펠로 침착 들어야 될 정도 마나 관리 못하면 이게 아펠을 좀 못한다. 물론 스킬을 갈겨야 될 때도 있긴 한데 그 정도 챔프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드시는 분 있다면 안 드는 거 추천해요. 그냥 이 침착 들 바에 이거 들어요 그냥. <laughs> 아무튼 승전보가 제일 좋고, 네, 승전보 제일 좋아요. 예, 그리고 필수적인 룬 한 개 더는 이제 황급. 이게 골드 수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이템 코어템이 또 빨리 나오는데, 거기서 이제 황급으로 효율 땡겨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전 시즌도 뭐 계속 쓰고 있던 거긴 한데 이번 시즌은 더 좋아졌다. 너프 되면 이제 그때 돼봐야 알겠지만 너프 돼도 그냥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드는데, 일단 뭐 지금은 황급이 지금 이 원딜 쪽에선 필수지 않을까. 저도 다른 원딜로도 다 들고, 그리고 이제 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삼중물약도 이제 이게 되게 승률이 좋거든요. 이렇게 룬 등이 되게 승률 좋은데, 삼중물약은 진짜 제가 안 좋아하는 이유는 이게 삼중 물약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. 그냥 비스켓이 좋아요. 비스켓을 드는 이유, 제가 영감을 선택한 이유도 비스켓 때문인데, 이게 비스켓이 이제 원래 최대 마나 늘려주는 거였는데 바뀌어가지고 전 시즌부터 바뀌어가지고 체력 늘어나는 건데, 이게 아펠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된다. 아펠 운동 많이 된다. <laughs> 이게 체력 늘려주는 것 때문에 그냥 아펠의 하는 게 달라져. 막말로 이게 영감 들다가 갑자기 마법 들고 해보면 아펠이 너무 물몸이야. 그래가지고 저는 비스켓이 너프, 체력 회복량 너프는 많이 되는데 이 최대 체력 늘어나는 거 이제 너프 딱히 안 건드려가지고 이게 총 90 올라가는데, 이러면 그냥 이 체력 파편 한 개 더 든 거야. 그냥 체력 파편 한 개 더 든 게 뭐야? 체력 파편 한 개 반짜리 뭐 든 거지. 아무튼 이게 그만큼 아펠 체력이 너무 작아가지고 효율이 좋다. 그래서 저는 비스켓 추천드리고, 삼중 물량도 딱히 이게 라인전 앞사람은 좋은데 보통 아펠은 밀리는 구도가 더 쉽게 나와가지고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9레벨, 6레벨에 나오는 힘의 영약도 이게 물론 상대한 입장에서는 아 얘들 이거 6렙 타이밍 이 물약까지 있으니까 조금 내가 안 되겠지 뭐 이런 느낌은 주는데, 이게 얘가 너무 깜빡할 때 있단 말이야. 이게 다들 아시겠지만 <laughs> 6렙 때 막상 있는데 또 못 쓸 때 있단 말이야. 이게 그런 실수들이 있으니까. 물론 9레벨에 또 스탯 한 개 더 찌는 건 의미 있긴 한데, 이게 그래도 이 체력 있는 게 더 좋다. 이 체력 늘려주는 것 때문에 영감을 선택한 거다. 아무튼 이건 취향 차일 수 있는데 저는 이제 3중 물약보다는 비스켓 추천드립니다. 물론 3중 물약도 저 들어봐서 하는 당연히 들어봤고 좀 비교한 결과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냥 물론 3중 물약 들 때마다 좀 말렸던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그래도 비스켓, 아펠룬 비스켓이 좋죠. 예. 이렇게 해가지고 아펠리오스 템트리, 아이템, 룬 간단하게 설명해드렸는데, 제가 좀 말을 또 못하고 이제 설명도 부족한 부분이 많았겠지만 그래도 좀 모르시는 분들이나 아펠리오스 이번에 입문하신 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라고 준비해봤고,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좀 좋게 봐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, 제가 또 강의 영상 찍은 게 몇 개 있는데 제일 최근에 찍은 아펠 강의 영상 보시는 것도 좀 추천드리고, 또 필요한 거 있으면 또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, 많이 부족한 거 너무 제가 느껴져가지고 <laughs> 좀 마음이 찝찝하네요. 그래도 좋게 봐주세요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